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기기능사 시험에서요. 아, 이건 정말 헷갈리는데 시험엔 꼭 나온다 하는 거 있죠? 바로 직류기의 전기자 반작용과 정류 문제입니다. 오늘 이 두 가지 개념 제가 시험에 나오는 핵심만 딱 뽑아서 확실하게 여러분 걸로 만들어 드릴게요. 아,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책상 앞에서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계실 모든 수험생 여러분, 제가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의 그 노력이 합격이라는 최고의 결과로 이어지도록 제가 옆에서 팍팍 밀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번 시간에는 다른 건 잠시 잊으셔도 괜찮아요. 딱 직류기 파트에서 수험생들이 제일 어려워하고 또 출제위원들이 제일 좋아하는 그 내용만 쏙쏙 뽑아서 여러분만의 합격 비법 노트를 만들어 보자고요. 오늘 이거 다 듣고 나시면요. 전기자 반작용이 도대체 무슨 문제를 일으키고 이걸 어떻게 해결하는지 아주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불꽃 없는 완벽한 정류의 비밀까지 파헤쳐서 관련 기출 문제를 딱 보는 순간 아, 이거! 하면서 망설임 없이 정답을 찾아낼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자, 우리 이야기의 첫 번째 악당부터 만나봐야겠죠? 이름하여 전기자 반작용. 이름은 좀 어려워 보이지만요. 그냥 쉽게 말해서 직류기 성능을 뚝 떨어뜨리는 내부의 방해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녀석이 대체 무슨 말썽을 부리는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보죠. 바로 실전 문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험에서는 정말 단골 손님처럼 전기자 반작용의 영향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하는 문제가 나와요. 보기 보기 전에 머릿속으로 한번 쓱 떠올려 보세요. 어떤 현상들이 있었더라?
자, 전기자 반작용은요, 주자속을 감소시키고요, 자속 분포를 막 엉망으로 찌그러뜨려요. 그러다 보니까 중성축이 이동하고 정류가 불량해져서 브러쉬에서 불꽃이 치게 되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속도. 주자속이 감소하면 전동기 속도는 오히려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속도가 감소한다는 보기는 틀린 설명이고 바로 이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거죠. 이거 진짜 별표 5개짜리입니다.
아니, 그럼 이 골치 아픈 전기자 반작용 그냥 보고만 있어야 할까요? 당연히 아니죠. 걱정 마세요. 이 문제를 시원하게 해결해줄 우리의 히어로들이 있습니다. 한번 만나보시죠.
자, 또 다른 핵심 기출 문제입니다. 여기서 키워드는 뭘까요? 바로 가장 효과적인 것입니다. 해결책이 몇 개 있긴 한데 시험에서는 항상 최고의 해결책, 즉 어벤져스급 최강 히어로가 누구냐? 이걸 묻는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그 정답은 바로 보상 권선입니다. 이름 그대로 보상해주는 권선인데요. 전기자 권선이랑 직렬로 딱 연결해서 전기자 반작용이 만드는 자기장을 정면으로 맞받아쳐서 그냥 없애버리는 거예요. 제일 확실하고 강력한 해결사죠.
다시 한번 머릿속에 각인시켜 드릴게요. 기출문제 1020직, 1021직 모두 가장 유효한 대책이 뭐냐고 물었고 그 정답은 언제나 보상권선이었습니다. 전기자 반작용 방지 대책의 최종 보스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절대 안 잊어버릴 거예요.
자, 전기자 반작용이라는 큰 산을 하나 넘었는데요. 아직 끝이 아닙니다. 직류기에서는 브러쉬에서 불꽃이 튀지 않게 전류 방향을 아주 부드럽게 바꿔주는 정류 과정이 정말 완벽해야 하거든요. 이 정류를 잘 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 길이 있어요. 하나는 전압을 이용하는 전압정류, 다른 하나는 저항을 이용하는 저항정류. 어때요? 이름에 힌트가 다 들어있죠?
그럼 바로 문제로 확인해 볼까요? 전압 정류라는 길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친구는 과연 누구일까요?
네, 정답은 바로 보극입니다. 보극이 정류에 필요한 전압을 딱 하고 만들어줘서 깨끗한 전압 정류를 완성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압 정류랑 보극, 이 둘은 그냥 뗄래야 뗄 수 없는 한 쌍의 짝꿍으로 기억해 주세요.
그럼 이번엔 다른 짝꿍도 찾아볼까요?
자, 저항 정류의 길에서 핵심 역할을 하는 친구는 과연 누구일까요? 정답은 탄소 브러쉬입니다. 이 탄소 브러쉬는요, 접촉 저항이 크다는 특징을 이용해서 정류 과정에서 쓸데없는 단락전류가 흐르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자, 저항 정류와 탄소 브러쉬, 이 두 번째 짝꿍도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자, 이 슬라이드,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정류 문제를 해결하는 드림팀을 한눈에 딱 정리했어요. 전압 정류의 에이스는 보극, 저항 정류의 해결사는 탄소 브러쉬. 이 표 하나만 머릿속에 사진처럼 착각 찍어 두시면요, 정류 문제는 이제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
자, 마지막 실전 문제입니다. 그럼 이 두 가지 방법을 따로 쓰는 것보다 만약에 같이 쓰면 어떻게 될까요? 불꽃 없는 이상적인 정류를 위한 가장 유효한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바로 그거죠. 가장 완벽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이 두 히어로, 보극과 탄소 브러쉬를 함께 쓰는 겁니다. 전압 정류와 저항 정류, 이 두 가지 방법을 모두 써서 불꽃이 생길 틈을 아예 안 주는 거죠. 이게 바로 끝판왕 조합입니다.
좋습니다. 이제 시험장에 가져갈 최종 지식만 머릿속에 단단하게 새겨 넣을 시간이에요. 여러분의 합격을 위한 마지막 1분 최종 복습 바로 시작합니다.
딱 세 문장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전기자 반작용은 자속을 망가뜨리고 전동기 속도는 오히려 증가시킨다. 둘째, 이 전기자 반작용의 가장 강력한 대책은 보상권선이다. 셋째, 정류의 환상의 짝꿍, 전압 정류는 보극, 저항 정류는 탄소 브러쉬다. 이것만 알면 끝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정리한 이 핵심 개념들, 이게 바로 여러분 합격의 열쇠입니다. 여러 번 다시 보시면서 완전히 여러분의 지식으로 만드세요. 그리고 누구보다 당당한 자신감을 가지고 시험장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노력해온 스스로를 믿으세요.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힘찬 행운을 보내드립니다. 파이팅!